미국 한국 찌라시 언론들이 또 떠들썩하다. 왜냐고? 트럼프의 최근 연설 중 잔인한 말을 했다는 것이다. 근데 정말 그럴까? 한국 미국 언론들이 트럼프가 본인이 선거에 낙선하면 피바다, bloodbath가 될 것이다 라고 발언했다고 맹공을 펼치고 있다. 과연 그럴까? Bloodbath의 뜻을 살펴보자. 먼저 피바다라는 뜻도 있지만 경제적 재앙이라는 뜻도 있다. 과연 트럼프는 둘 중 무슨 뜻으로 bloodbath라는 단어를 선택한 것일까? 영상을 함께 살펴보자.
And you think you're gonna get that, you're gonna not hire Americans, and you're gonna sell the cars to us. No, we're gonna put a one hundred percent tariff on every single car that comes across the line, and you're not gonna be able to sell those cars if I get elected. Now, if I don't get elected, it's gonna be a bloodbath for the whole, that's gonna be the least of it. It's gonna be a bloodbath for the country. That'll be the least of it.
봤는가? 트럼프는 자기가 당선이 안 된다면 경제가 더 안 좋아져 경제적 재앙, bloodbath가 올 것이라고 말한 것이다. 이렇게 영상만 보아도 알 수 있는 것을 한국, 미국 언론들은 트럼프를 기다렸다는 듯이 공격하고 있다. 또 저 집회에서 트럼프는 미국 내 불법 이민자들을 짐승이라고 불렀다는 이유로 비난을 하고 있는데 잘 들어봐라. 미국 내 불법 이민자들의 폭행으로 미국 국민 사망 사건이 발생하고 있다. 정작 불법 이민자들에 의해 죽은 미국 국민들은 외면하면서 불법 이민자들을 막아도 모자랄 판에 바이든은 불법 이민자들을 오히려 감싸고 있다. 국민이 불안에 떨고 있는 상황에서 트럼프의 이민자들 향한 표현은 국경을 강화시키고 이민자들을 추방시키겠다는 국민들과 유가족들을 향한 약속처럼 들린다. 오늘은 국민들을 잘못된 정보로 선동하는 한국과 미국의 언론의 처참한 모습을 다루어 보았다.